정혜원 인턴 기자 등호 생존왕 콜론 부족전쟁이 생존을 위한 무한 경쟁을 담아냈다. 지난 칠 일 방송된 TV조선 예능물 생존왕 콜론 부족전쟁, 이하 생존왕 에서는 한국에서 비행기로 다섯 시간 삼십 분, 차로 다섯 시간 걸리는 거리로 총 삼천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말레이시아 사바 정글의 멤버들이 도착했다. 라운드 열대우림, 이 라운드 무인도, 삼 라운드 히든 장소에서 십 일간 각 팀이 대결했다. 정글, 피지컬, 군인, 국가대표 중 단 한 팀만이 생존왕 타이틀을 가질 수 있다. 각자 설렘과 두려움을 안고 피지컬팀 이종격투기 선수 추성훈, 이종격투기 선수 출신 김동현, 핸드볼 국가대표 출신 박하얀, 정글팀 개그맨 김병만, 그룹 제국의 아이들 출신 배우 김동준, 레슬링 선수 출신 정지현, 군인팀 가수 겸 배우 이승기, 강철부대 삼 우승자 강민호, 크로스핏 유튜버 아모띠, 국가대표팀 수영선수 출신 박태환, 축구선수 출신 정대세, 육상선수 김민지가 한자리에 모였다. 누구 하나 빠지지 않는 강자의 포스에 김병만은 정글에서 내가 가장 초라해 보인 건 오늘이 처음이다. 예전에 했던 프로그램과 전혀 다르다. 하루에 한 번씩 기진맥진할 때까지 체력을 써야 한다라고 혀를 내둘렀다. 생존왕 대망의 첫 미션은 두 명의 팀원이 진흙탕을 달려 길 끝에 놓인 여덟 개의 상자에 숨긴 팀 깃발을 찾은 뒤 불개미가 도사리는 약 십삼 미터 높이의 나무 정상에 이를 꽂는 팜트리 정복이었다. 수차례 선두가 뒤바뀌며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경쟁이 이어진 가운데 맨발 투혼으로 몸을 불사른 정글왕 김병만이 가장 먼저 팜트리 위에 팀 깃발을 꽂았다. 하지만 정글팀과 피지컬팀이 깃발이 뒤바뀌어 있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다. 사팀은 이 사태를 어떻게 할지 한참을 의논했다. 그러나 결국 피지컬팀이 브레인 김동현이 군인팀이 일 등 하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다며 전폭적인 정글팀 지지를 보낸 끝에 정글팀이 일 위로 결정됐다. 팜트리 정복에서 일 등을 한 정글팀은 모든 팀의 생존지를 결정할 수 있는 압도적인 어드밴티지를 챙겼다. 피지컬팀은 강을 건너야만 하지만 물가인 덕에 벌레가 적은 생존지에 팀 깃발을 꽂았다. 피지컬 반, 브레인 반이라고 자신한 김동현은 나무지형을 활용, 디귿자 모양의 텐트를 제안했다. 그리고 군인팀은 각종 벌레의 군생지이지만 열매 수급이 편리한 숲속 한 가운데를 생존지로 받았다. 이들은 군인답게 바닥 평탄화부터 시작해 군인 텐트의 기본인 A자 텐트를 만들기 시작했다. 앞선 두 팀이 대나무 도끼질로 힘을 소모한 반면 정글신 김병만은 마른 대나무를 바닥에 내동댕이치며 손쉽게 대나무를 쪼개 감탄을 선사했다. 심지어 다른 도구 없이 대나무만으로 불을 피우는 압도적인 경험치를 선보였다. 하지만 정글의 습도는 김병만에게도 쉽지 않았다. 연기만 올라오고 불씨가 꺼지는 안타까운 시도 구 번 끝에 연합을 제시한 국가대표팀까지 합류해 생존의 일 순위인 불 피우기에 열을 올렸다. 한편 텐트는 완성했지만 불이 없는 두 팀에게 벌레들의 습격이 시작됐다. 피지컬팀은 거대한 나무 몽둥이와 정글도 또 작은 헌터 나이프까지 챙겨 군인팀을 찾아왔다.
김동현은 약탈용 몽둥이를 집들이 선물로 바꾸며 무해한 약탈자로 변신했다. 그러나 정글의 습기는 군인팀의 불씨에도 어김없이 영향을 미쳤다. 기다림에 지친 김동현은 사실 불 피웠으면 좀 훔쳐가려고 정글도도 챙긴 거야 라고 이실직고했다. 김동현의 고백에 이승기는 진짜 깡패잖아요라며 화들짝 놀라 웃음을 선사했다. 결국 군인팀에서 불을 얻지 못하자 불강도 피지컬팀은 정글 국가대표 연합팀을 찾아갔다. 김병만은 열세 번째 시도 끝에 결국 마스크의 철사와 건전지를 이용한 불 피우기를 제안했다. 김동준이 마이크를 희생시켜 건전지를 제공했고 손쉽게 연기가 나는 단계까지 갈 수 있었다. 이때 연합팀을 급습한 불강도 중 추성훈이 마이크 배터리보다 손전등 배터리가 더 큰 것 아니냐며 더 강한 화력을 제공했다. 정글 에디슨 김병만은 결국 껍질에 대나무 돗밥을 돌돌 감아 흡연자들의 방식으로 최종 필살기를 선보였다. 그 사이 군인팀도 합류해 정글 프로메테우스 김병만이 불쇼를 감상했다. 이승기는 인류가 최초로 불을 얻는 것 같은 장면이라며 감탄했다. 생존지에 자리 잡은 지 다섯 시간 만에 집과 불을 해결한 사팀은 장어 사냥을 위해 강을 거슬러 올라갔다. 가장 많이 잡는 팀에게만 주어지는 정글 장어구이를 위해 맨손 낚시 대결이 시작됐다. 국가대표팀과 맞붙은 정글팀은 카메라 감독에게 날아갈 만큼 강력한 장어 패대기로 장어를 손쉽게 붙잡아 감탄을 선사했다. 정글팀의 꿀팁을 본 피지컬팀과 군인팀은 던지는 피지컬팀과 훔치는 군인팀으로 마치 야구장 같은 캐치, 플라이를 선보였다. 추성훈이 처음으로 장어 받기에 성공하면서 동점으로 경기는 마무리됐다. 그리고 장어 두 마리를 잡아 승자가 된 김병만의 정글팀은 추가 베네핏과 모든 장어를 독식하며 승리를 만끽했다.